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네, 오늘은요, 미국 시장에 대해서 고수들이 무슨 말을 하는가 그런 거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제가 X, 전 트위터를 봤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초특급, 정말 투자를 잘하는 그 슈퍼스타들은 유튜브보다는 보통은 X, 그러니까 전 트위터를 선호합니다. 원래는 트위터였는데 일론 마스크가 트위터를 산 후에 X라고 이름을 바꿔버렸죠. 예, 참고로 저도 사실 그 최근 한두 달 동안에 투자 공부를 전혀 안 했거든요. 뺑뺑 놀고 있다가 다시 하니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새로운 전략들 만들고 그런 거를 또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랜만에 트위터를 쫙 훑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이게 뭐 그렇, 그렇죠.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몇몇의 훌륭한 투자자들을 알고 있고 그들을 통해 가지고 또 따로 딴 사람들도 팔로우하게 되고 그래서 더 많은 훌륭한 사람들 알게 되고 뭐 이런 거죠. 그쵸? 그래서 그들이 말을 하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기준입니다. 마크 미너비니, 이 사람이 슈퍼스타죠. 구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 미국 투자 챔피언, 유에스 Investing Championship에서 우승을 하고 그리고 수많은 챔피언들을 또 교육을 통해서 키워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에도 어떤 인도 분이 우승을 하셨는데 그분도 일 년 만에 팔백 퍼센트를 벌었거든요. 이분도 기초를 미너비니한테 배웠다라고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어쨌든 미너비니는 최근에 미국 시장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었거든요. 근데 팔월 이십삼일에 다시 전환했습니다. 참고로 이분은 메타, 그러니까 전 페이스북, 그리고 오논이라는 주식에 큰 포지션을 갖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은 강세장은 아직 살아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삼일에 본인이 중장기 시그널이 매수로 넘어갔거든요. 실제로 그때부터 미국 시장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중장기 시그널은 변하는 게 없다라고 했고요. 칠월에 에스앤피 오백이 구 점 칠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 다시 역대 최고치에 근접을 했다. 그러니까 강세장 내 조정장처럼 보인다. 이런 말을 했고요. 네, 그리고 에이디엘, 에이디엘이 그 뭐야, Advanced Decline Line, 그러니까 오르는 주식의 수를 그 내리는 주식의 수로 나눈 지표거든요. 이것도 지금 거의 최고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 했어요. 이때가 팔월 이십삼일이었기 때문에 그 파월이 이상한 말 해가지고 분위기 망치는 거 아니겠지라고 말을 했는데 파월은 분위기를 망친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 팔월 이십삼일 잭슨빌인가 뭔가 그 전후에도 주식이 크게 망가지거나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파월이 분위기를 망, 망친 것 같지는 않고 그런 미너비니의 말은 강세장 내 조정장일 뿐이었다. 지금 거의 다시 역대 최고가에 근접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세계 챔피언들, 세계 챔피언이래 미국 챔피언들이죠. 유에스 Investing 챔피언 이천십구 년 라이프 소레이드에도 다른 증거가 나올 때까지는 강세장 내 조정장으로 보고 있다라는 말을 했고요. 본인이 메타, 이 사람도 메타네. 그러니까 페이스북, 비트코인, 보험 주식에 긍정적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챔피언이 올리버 켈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은 지금 이천이십 년, 이십삼 년 가을과 좀 비-, 비슷하다. 그때도 장이 조정을 한번 좀 세게 받은 다음에 몇 달 동안 횡보를 했다. 근데 지금이 비슷한 것 같다라는 말을 했고요. 그래도 일단 가격이 이십 이엠에이, 그러니까 이동평균선 위니까 자기는 아직은 롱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십 이엠에이가 무너지면 나는 당장 내일이라도 다시 손절을 할 수 있다라고 밝혔고요. 그거는 시장이 정해주지 않겠느냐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엔비디아를 좋아하고요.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아직 자기가 사지는 않았는데 가는 게 좋아 보인다라고 했는데 이거, 이것도 며칠 전 얘기거든요. 아시다시피 어제 비트코인이 크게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이건 더 이상 유효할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다음 사람 마크 리치는 세계 챔피언까지 되지는 않았지만 십사 년간 연봉이 사십 퍼센트 이상 벌은 정말 미친 사람입니다. 전부 다 그 감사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사람은 돈을 벌었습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은, 어, 최신 버전은 최근 급락은 그냥 조정으로 끝난 것 같다. 레이스, 이게 페라리 주식일 거예요. 그거 피엘티아르 주식 그리고 넷플릭스 주식이 좋다라고 밝혔고요. 그리고 이 말도 하긴 했습니다. 나는 계절성을 크게 보지는 않지만 구월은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좋지 않다. 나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분석을 해보면은 내가 유일하게 돈을 잃었던 달이 구월이었다라는 말을 했고요. 그리고 코인 계절성은 내가 잘 모르지만 코인 계절성도 전반적으로 주식을 따르지 않느냐라고 추측을 했는데 그 말이 맞기는 맞습니다. 네, 구월 비트코인 기본적으로 별로 안 좋습니다. 네, 근데 금은 꽤 좋아 보인다라는 말을 했고요. 코인에 대해서는 이게 오만 육천을 세 번 때리고 다시 올라갔거든요. 주봉으로 보면은. 그래서 이게 지지선이다. 그래서 지금 가격은 이상적이지는 않지만 살만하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이걸 쳤 썼을 때 가격이 육만 삼천이었어요. 그래서 이 말을 한 거죠. 육만 삼천에 샀는데 오만 육천까지는 떨어질 수 있는데 더 이상은 떨어지기 어렵다라는 말을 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가격이 오만 구천이기 때문에 그 지금보다는 훨씬 더, 그러니까 그때보다 훨씬 더 이상적으로 변했습니다. 오만 구천에 사가지고 떨어져 봤자 오만 육천이 아니겠니? 라고 이 사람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꽤 괜찮은 엔트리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사람의 말을 미루어 보면요. 자, 그리고 그 라인 데트릭이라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은 뭐 세계 챔피언급도 아니고 이 사람은 뭐 투자를 대단히 잘하는지 그건 잘 모르겠으나 그 이런 아주 중요한 말을 했어요. 정크 본드가 잘 나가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나쁠 수 있는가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정크 본드는 에이치와이지라는 이티에프를 말하는 거예요. High yield bond죠. High yield bond. 그러니까 좀 신용도가 떨어지는 회사들이 발급한 회사채거든요. 얘네들이 보통 경기 침체가 오면 직격탄을 먼저 맞습니다. 아무래도 그렇잖아요. 왜냐하면은 질이 별로 안 좋은 회사들이기 때문에 부도가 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이 에이치와이지, junk bond, high yield bond는 경제가 나빠지면은 먼저 많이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에이치와이지가 떨어지기는커녕 계속 올라가고 역대 최고치를 이렇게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계속 오르면은 주식 상세장이 살아있다는 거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라인 데트릭이 그 강조를 했고요. 제가 판단하기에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보면요. 이 에이치와이지가 이게 언제니?
이십삼 년까지만 해도 계속 쫙쫙 떨어졌거든요. 네, 그 다음에 한번 이십삼 년 말에 쭉 올라간 후에 계속 횡보를 하다가 요번에 최근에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크 본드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하이 일드 채권이 잘 나가는데 무슨 약세장이 오겠느냐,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오십 년 동안 거래를 하신 피터 브렌트라고 꽤 유명하신 분도 있어요. 이분도 자체적으로 꽤 유명한데 트위터에 글을 많이 남기기로도 유명하십니다. 이분은 참고로 지금 주식, 채권, 원자재, 코인, 선물, 현물 다 하시는 분이거든요. 전 세계의 모든 시장을 꿰뚫고 있는 그런 분이에요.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연준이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달러를 희생한 것처럼 보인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달러 약세를, 그리고 여기에 내 돈을 베팅한다. 달러 약세에 본인은 베팅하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준은 너무 늦게 너무 적게 움직인다. 시장 감각이 없는 무능한 피에이치디들, 이러는 욕도 좀 했어요. 이 차트를 보여주면서 이 바보 같은 놈들, 이 박사놈들이 시장에 대한 감각이 아무것도 없어. 맨날 너무 늦게 뒷북을 친단 말이야. 이 바보 같은 놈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말도 맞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이 말을 했어요. 금 선물이 지금 이게 이렇게 지금 어, 어, 돌아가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사월부터 요 채널 안에 갇혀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 선물은 아직은 돌파에 실패했다. 사 개월 동안 횡보장이다 라는 말을 했고요. 그래서 아직은 최고가 매수 작전, 그러니까 이천오백 불 금이 딱 되면 그때 매수를 하는 그 전략이 아직은 잘 통하지 않았다. 결론적으로 이 선을 뚫어야지만 금의 추세가 다시 상방으로 열렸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메가폰 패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추세가 상승인지 하락인지 아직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삼천오십 불까지 가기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움직여야 된다라고 했고, 오늘 또 트위터 올리셨는데 이더리움 이번 떨어진 거 보고 전형적인 이제 하락 패턴이다. 한마디로 숏을 걸어야겠다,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 코인을 할 때는요, 코인쟁이, 코인 전문가들을 보는 것보다는 이 주식 전문가들을 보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코인 전문가들은 기본적으로 종교적으로 코인, 비트코인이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정보를 좀 좋게 해석하는 그런 편향이 있거든요. 근데 주식하시는 분들은 그냥 코인도 그 수많은 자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훨씬 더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렌트 아저씨는 아직은 나 잘 모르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트위터 하면 늘 데이비드 라이언 얘기를 제가 했는데 이분은 유월 이십사일에 마지막 글을 올리시고 사라지셨습니다. 두 달 동안 아무 글이 없어요. 근데 그 두 달 전에 했던 말이 맞았습니다. 그때 뭐라고 했냐면은 기술주들의 틈이 보인다. 과매수가 되었다. 수익 실현을 하거라 라는 말을 했고요. 그리고 기술주를 팔고 의료, 에너지, 인프라 같은 보수적인 섹터로 움직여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돌파 매수가 아니라 눌림목 매수를 하거라 라는 말도 하셨습니다. 그때가 유월 이십사일이 이때였거든요.
그 후에 아시다시피 나스닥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당시에 나스닥 큐큐큐가 사백칠십사였는데 이게 사백오십이까지 내려왔었죠. 한 한두 달 만에. 그래서 역시 데이비드 라이언 또 마지막 하시고 가셨습니다. 그 후에는 아무 말이 없으십니다. 네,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요, 고수들은 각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좀 봤는데 미국 주식시장은 대체로 거의 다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강세장 내에 조정장을 한번 받았는데 그게 대수이냐 이런 식으로 대부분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고요. 단 그 마크 리치만 구월에 주식시장이 좀 약할 수 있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음, 기본적으로 계절성을 우선적으로 보는 사람들이기보다는 좀 참고용으로 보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결론은 상승장 중에 조정장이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금과 코인 확실히 좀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금과 코인 얘기가 여러 고수 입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채권이나 기타 주식, 원자재 얘기는 별로 없었습니다. 네, 금 가격이 스멀스멀 오르니까 관심 가는 트레이더들이 확실히 많은 것 같고요. 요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 또 다른 영상을 또 찍겠습니다. 금, 금, 금 영상. 네, 그리고 코인에 대해서는 엄청 긍정적인 얘기는 없고 뭐 중립 정도 또는 뭐, 어, 뭐 괜찮아 보이네 뭐 이 정도였는데 막 이제 코인 가자 우리 사야 된다 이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굉장히 유익했죠, 여러분. 이렇게 좀 주기적으로 고수들이 뭔 얘기하나 긁어 모아가지고 영상 찍는 것도 저는 상당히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